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라임과 민주당 커넥션, 이걸 이제 쭉 모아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라임이 투자한 돈 일부가 음, 이재명 캠프의 외곽 조직에 있던 사람들한테 흘러들어갔다. 이것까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흘러들어가는 과정이 수상하다 하는 것이 오늘 그 보도의 핵심입니다. 자, 이런 거죠. 라임 펀드 자금. 뭐 이거 라임 펀드라는 거는 전체 그 규모가 일조 육천억 원이 넘고요. 그리고 그 피해자는 사천오백 명 내지 오천 명 정도 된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이 자금 흐름이 어떻게 되냐면, 라임 펀드에서 부동산 시행사인 메트로폴리탄으로 흘러 들어간 돈이 뭐 이천오백억 내지 삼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사모사채로 들어간 돈이 한 삼백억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삼백억은 대부분 횡령된 것으로 의심이 되는 돈이죠. 사모사채에 들어간 삼백억. 이 삼백억 중에 한 이십오억 정도가 장모, 전모. 장모라는 사람은 민주노총 출신의 사업가고요. 이 사람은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단체인 기본경제특별위원회 집행위원장을 맡았으니까 아마 상당히 중요한 직책을 맡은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경제, 뭐 기본자 들어가는 거는 이재명 후보의 아주 대표 공약이었죠. 그런데 거기에 집행위원장이니까 상당히 중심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아, 외곽 조직이라고는 하지만 여기에 들어간 돈이 십구억 육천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민주당 강원도당 후원회장이 있습니다. 전모 씨라는 사람, 여기가 오억 삼천만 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합치니까 한 이십오억 정도가 이재명 외곽 조직으로 흘러 들어갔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자, 이게 이재명 캠프의 선거자금으로 쓰였느냐, 이걸 아직 단정할 단계는 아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의심스러운 자금 흐름이 발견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이게 만약에 이 장모 씨와 전모 씨한테 정상적으로 흘러 들어간 자금이다. 뭐 그러면 뭐 계좌 이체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흔적이 명확하게 남은 자금 흐름을 보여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죠. 메트로폴리탄이라는 데는 회장이 김영홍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지금 도피 중입니다. 아마도 해외로 나간 것으로 보이고요. 이 사람이 갑작스럽게 삼백억 원을 임원 대여금 명목으로 수표로 인출합니다. 펀드에서.
이게 이제 삼호사채로 아마 흘러들어간 건데 삼백억 원을 수표로 인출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의 과정이 투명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면 김영웅이 지금 이제 도망가 있는데 삼백억 원을 수표로 인출했는데 그 후에 이 수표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장씨, 전씨한테 흘러들어갔느냐 하는 거를 보니까 금감원의 일 차 조사 결과로는 이런 겁니다. 메트로폴리탄의 명목상 대표가 있는데 이 사람을 거쳐서 필리핀에 있는 이슬라 리조트 인수대금 형식으로 그 리조트 운영자한테 이백칠십육억 원을 전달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인수를 했느냐 과연 리조트를, 그거 불투명하고, 그 다음에 그 돈이 장 씨하고 전 씨한테 흘러 들어갔는데 그 중간에 또 이 리조트 운영자의 지인이 등장을 합니다. 막상 전 씨와 장 씨한테 돈을 전달한 사람은 이 리조트 운영자의 지인입니다. 그러면 리조트 운영자라는 사람하고 운영자의 지인이라는 사람 사이에 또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가 한번 끊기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리조트 운영자의 지인이 장 씨와 전 씨에게 전달했다는 이 돈은 수표하고 현금으로 전달을 합니다. 이것도 또 흔적이 남지 않는, 물론 수표도 뭐 액수가 크면 흔적이 남습니다만은 여하튼 이게 얼마짜리인지는 모르지만 수표와 현금으로 장, 장모, 전모 씨한테 들어간다. 이게 전형적인 돈 세탁 수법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중간에 자금을 몇 번 끊고 뭐 수표, 현금 뭐 이런 식으로 바꾸고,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 중간에 또 코인으로 바꾼 정황도 있습니다. 코인으로. 코인으로 바꾸면 이건 더욱더 이 일반적인 금융계좌 추적에서 드러나지 않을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 정리를 다시 하면 라임펀드에서 메트로폴리탄을 거쳐서 삼호사채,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이 돈이 전달되는 자금의 흐름은 정상적인 투자라면 그게 흔적을 남기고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건 정상적인 투자금이죠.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흘러들어간 돈이라면 그러면 뭐 문제 삼을 부분이 아무것도 없고, 금융감독원에서 어 이게 문제다 또는 돈 세탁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그게 아니고 복잡한 과정, 전형적인 돈 세탁 수법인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이재명 후보의 외곽 조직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그러면 이건 일단 의심을 해봐야 되고, 그 들어간 돈도 수표와 현금이다 하면 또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게 전형적인 꼬리 감추기다. 이재명 대표는 이런 그 의혹에 대해서 아니 금융감독원이 아니고 뭐 어? 무슨 정치금융원이냐 뭐 이런 식으로 반박을 했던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이 전체적인 그 그림에서 이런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금융감독원의 조사를 주도한 사람이 이복현 원장입니다. 이복현 원장은 검찰에 있을 때 금융조세 분야 수사 전문가로 이름을 날렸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또 회계사 출신이니까, 그러니까 회계 분야, 숫자 분야, 금융 분야 이런 데에 돈의 흐름에 굉장히 정통한 수사검사 출신입니다. 이 사람이 주도해서 지금 라임 사태의 돈의 흐름을 추적해서 이 부분을 검찰 수사로 넘긴 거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검찰에서 이 금융조세 분야의 전문가였던 사람이 금융감독원 원장으로 가서 아주 장기간에 걸쳐서 자금 흐름을 조사하고 그리고 그 결과를 검찰에 넘겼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 이 금융감독원의 결과는 상당한 정도로 믿을 만한 것이 아닌가. 그러면 이게 이제 뭐 최종적인 거는 수사 결과로서 발표가 돼야 되겠죠. 수사를 해보니까 이렇더라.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돈 세탁 수법을 거쳐서 그 이재명 외곽 조직으로 흘러간 돈이 장모, 전모라는 사람이 자기들이 개인적으로 뭐 쓰기 위해서 라임으로부터 받은 돈이냐, 아니면 이게 정치자금이나 이런 데로 흘러 들어가는 그 어떤 통로 역할을 한 것이냐 하는 것이 이제 검찰 수사 결과 밝혀져야 되는데, 이복현 금감원장이 주도해서 이걸 조사한 결과가 이렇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거는 검은 돈일 가능성이 꽤 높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감독원이 이걸 흐름을 밝혀내고 수사 의뢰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짐작을 할 수 있는 대목이고, 아까 돈 세탁 정황하는 게 이제 거기까지가 팩트죠. 이건 돈 세탁 흐름이다 라고 판단하기까지가 팩트고, 응? 왜냐하면 정상적인 과정을 거치지 않았으니까. 지금 그런 상황까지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른바 우리가 그냥 흔히 얘기하면 어 이상하다, 이거 자금 흐름이 이상한데, 그런데 왜 이재명 그 지금 도달 지점은 이재명 캠프 외곽 지점인데 도달하는 과정이 불투명한 과정을 일부러 거쳤다.
이런 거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의심스럽고 냄새가 나는 어, 이런 돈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그걸 주도한 사람이 검사 출신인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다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제가 보기에 여기에 등장하는 돈 세탁 수법, 그 다음에 코인 이런 것들은 아 이게 검은 돈일 가능성, 이걸 대단히 높여주는 증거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요. 어, 지금 이제 수사에 착수한 거 아닙니까? 착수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 몇 개월 뒤에 보면 이 돈 흐름 그리고 최종 목적지인 장모 전모 씨라는 사람이 그 돈을 어디에 썼느냐 하는 게 이제 드러나서 만약에 자기들이 개인, 개인적으로 뭐 썼다 한다면 이 수사는 이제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이 돈이 정치권의 어딘가로 또 민주당의 누군가로 아니면 뭐 이재명 대선 후보 캠프로 만약에 이렇게 쓰였다고 한다면 대형 스캔들이 되는 거죠. 아직 근데 거기까지는 우리가 이상하다는 정도 수준의 의문을 가질 수 있는 대목이고, 왜냐면 돈 세탁을 거쳤으니까 음, 그걸 가질 수 있는 수준이고 확신할 수는 없는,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는 대목이다. 그러나 그 입구가 뭔가 수상하다 하는 데까지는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밝힌 것으로 보인다. 그 나머지 부분은 이제 뭐 장모 전모 씨라는 사람뿐만 아니고 계좌 추적을 더 해보고, 그 다음에 중간에 흐름이 끊긴 수표와 현금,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김영홍이라는 사람을 붙잡아야 이 문제의 전모가 밝혀지지 않을까 싶은데, 그 붙잡는 거는 현재 뭐 도주해 있죠? 어, 그러니까 뭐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일단 국내에 있는 인물들을 조사하는데 주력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매우 중요한 단서, 돈 세탁, 코인 뭐 이런 것들이 나왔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